여러분 안녕하세요. 촹근TV의 촹근입니다. 어, 오늘 해볼 게임은요, 어, 바로 아, 되게 따끈따끈한 게임이죠. 지금 이제 앞으로 출시를 앞두고 있는 레지던트이블 세븐입니다. 레지던트 이블 세븐인데 어, 지금 출시도 안 되는데 어떻게 하느냐 하는데, 어, 음성 언어는, 음성 언어는 영어로 하고, 어, 한국어가, 어, 한글화가 돼 있나 보다. 오, 자막을 켜고. 자, 이게 지금 그 스팀에서 무료로 TEASER 비기닝 아워라고 해가지고 어, TEASER 앞에 부분을 할 수 있게끔 무료로 지금 플레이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앞에 부분만 약간 데모 형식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게끔 지금 풀려가지고 어, 지금 제가 바로 여러분들한테 그런 이 생생한, 어, 레지던트 이블 세븐의 생생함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급하게 지금 바로 <laughs> 녹화를 눌러버렸어요. 그래서 어, F 확인? 어, 화면 크기에 맞춰 직사각형 영역을 조정하십시오. 증가. 어, 뭐야? 이렇게, 이렇게? 어? 증가? 안 되는데? 감소? 어, 최대한, 최대한 크게 하고. 자, 옵션에 지금 제가 지금 보니까 전체 화면이 안 돼 있어가지고 전체 화면을 하고 할게요. 디스플레이, 전체 화면, 어? 그래픽, 어, 창 모드가 돼 있어가지고 전체 화면을 하고, 시야를 팔십 도, 시야 팔십 도? 이건 뭐야? 어어, 전체 화면으로 풀렸어요. 오, 바로, 바로 적용이 됐고요. 텍스처 품질은 일단 최고 오로 돌려볼게요. 한번 뭐, 뭐 지티엑스 천육십짜리로 되지 않을까. <laughs> 한번 그냥 뭐, 어? 효과 렌더링 높음, 켬, shadow 품질 높음, 매우 높음이다. 매우 높음, 가변값 켬, 입체 광원 품질 높음, 반사 가변값 켬, 가변값 반사 켬.
이건 뭐죠? 일단 원래 있는 걸로 한번 해보죠. 이거는 anti-aliasing은 이 정도로 하고, 해상도 배율은 일로 하고, 렌더링 방식. 자, 거의 뭐 거의 약간 상, 상위 오비예요. 어, 상위 오비고, 오디오 가상 서라운드 어, 켬으로 할래요. 스피커 유형은 어, 헤드폰으로 듣고 있으니까, 다이나믹 레인지는 큼, 음, 큼으로 해놓고, 소리도 사운드도 기가 막히게, 화면의 피, 카메라 흔들림, 전화 아이콘, 이건 뭘까요? 화면의 피, 보통. 음, 됐어요. 아, 요 정도 합시다. 자, 이제 게임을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레지던트 이블 비기닝 아워입니다. 아, 한번 TEASER 영상 한번 제가 바로 녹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긴장이 되고 기대가 되는데, 이거 뭐야? 이천십칠 년 일월 일일. 뭐야? 어? 어? 어, 아직은 움직일 수 없어요. 어. 아저씨, 아저씨 살려줘. 어, 살려줘, 살려줘. 그렇지. <clears throat> 저기 손이 묶여있어요. 아, 이게 이거 혹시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게 브이알로 처음에 TEASER로 나왔던 그 게임 영상인 것 같아요.
Ow! Keep still.
어, 이게 약간 비디오로 찍힌 것 같은, 녹화된 것 같은 그런 영상으로 처음에 나오네요. 어, 어, 화면 꺼졌어. 어, 저장. 아마 그 전에 브이알로 해보셨던 분들은 아마 이 영상을 보시면 아실 겁니다. 어, 저도 유튜브, 제가 직접 해본 건 아니지만 유튜브나 이런 다른 분들이 하신 걸 통해서 이 영상을 좀 접하긴 했었는데요. 오, 오, 여기서 움직일 수 있어요. 레지던트, 우와, 대박이다.
레지던트이블7 비기닝 아워입니다. 우와, 우와, 너무 그래픽이 좋은 거 아니에요? 집을 벗어나래요. 에이더블유에스디 걷기 F. 가지고 있는 비, 비디오 테이프가 없다. 오! 오우, 씨. 오. 여기를 벗어나야 돼. 퓨즈가 없고. 약간, 어, 뭐야. 내가 그들을 바위에 내리칠 것이다. 어, 회전을 시킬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마우스로. 일단 빠져나가 봅시다. 어, 야, 씨, 이거 분위기가 장난이 아닌데? 저기요? 게, 게, 계세요? 집을 빠져나가야 되는데 뭐 아이템이나 이런 거. 어우씨. 어, 내 그림자. 어, 내 그림자. 계세요? 어, 씨, 이거 분위기가. 밖은 낮인 것 같아요. 밤은 아닌 것 같은데. 으, 이 뭐야 이게. 아으, 아으, 아우, 뭐야 이건 또. 아우, 막 새가. 어, 이런 것도 다 만질 수 있게끔 해놨네요. 자, 물 잠그고. 냄비에는 또, 으, 아이, 아우, 바퀴벌레, 아우, 아우, 아우. 서랍, 서랍에 작은 열쇠 구멍이 있다. 열쇠가 있어야 열 수 있는 것 같아요. 계세요. 어우, 쉣. 이게 뭐야? 어, 아이템. 볼트 커터. 어, 아이씨. 탭. 어, 소지품을 확인할 수 있대요. 어, 이거 뭐야? 아이템을 조사하고. 아, 이렇게 조사를 하나하나씩 할 수 있구나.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껴, 끼고 싶은데? 이렇게?
어. 어? 어, 아, 못 끼네. 지금 못 끼나 봐요. 열쇠가 있으면 나갈 수 있다. 아우. 아, 분위기 자체가 되게 굉장히, 와, 이거 너무, 열쇠가 있어야만 나갈 수가 있대요. 와, 아, 위로 올라가 봐야 되나? 저 뭐가 있어. 반짝반짝거려요, 빨간색으로. 계단 반응이 없다. 열쇠. 열쇠가 어딨죠? 사장님? 어우, 야, 씨, 이거 마네킹 더 무서워. 아, 이거 시야가, 시야가 팔십 도라는 게 이거였나 보다. 이렇게 좁게 보이는 거. 어? 인체 모형 손가락? 이거 뭐야? 앉을 수 있나? 어, 앉을 수 있네. 시야각이 좁으니까 좀 더, 더 무섭네요. 야, 뛸 수 있나? 어, 뛸 수 있다. 이거 뭐 책은 아무것도 아니고. 아이템들을 다시 잘 살펴봐야겠는데? 퓨즈를, 퓨즈를 어디서 찾지? 비디오가 있어야 되고. 여기 어딘가 있나? C를 누르면 앉는 키이네요. 그러면, 음, 어? 소리가 들렸는데? 기분 탓인가? 아, 여긴 들어갈 수 있는 건가? 오, 들어갈 수 있는 거였어. 어, 저기, 분위기가 너무 수상한데 이거? 아, 소름 돋는다. 권총 탄약? 아, 왜 권총을 주시지? 아, 권총을 주시지 왜 탄약만 주세요? 너무, 물 좀 내려. 물이 없다. 아이, 씨를 한번, 어, 이거 뭐지? 시체가 담겨있는 것 같은데. 아, 없고, 없고. 일로 가봐야 되네. 어, 빈 공체. 오케이. 어, 어. 뭔 소리야? 밖에서 무슨 소리 나요? 아무것도 없고. 잠겨있고. 아씨. 권총, 권총 탄약은 주는데 왜 권총은 안 주냐고. 아, 이렇게 밀면 그냥 앞으로 가면은 문이 열리네요. 문이 잠겨있고 다. 어, 약간 느낌이 방탈출 게임 같은 느낌도 들고요. 지금 처음 부분이라서 그런지. 여기 어떻게 나가? 뭐 공격키나 이런 것도 없고요 지금. 어허, 이 참. 자, 쉬프트를 누르면 좀 달리는 키는 있네요. 어, 시야각이 너무 좁다. 어, 뭐. 어, 뭐 이런데 뒤져야 되나? 어, 새 죽어 있는 거 봐. 어우. 어? 어, 이걸로. 이걸로. 이걸로 딸 수 있다. 오. 호잇! 오, 테이프. 테이프, 테이프로 저거 재생시켜야 되나 보다. 또. 일단 테이프로 재생을 시켜볼까요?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는데? 어, 뭔 소리야. 자꾸 뭐가 떨어지나 봐요. 제가 달려가지고 그런가? 자, 테이프. 어, 어.
자, 테이프, 테이프를, 자, 저거를 플레이. 이, 이것도 이천십칠 년 일월 일일 날 열 시 이십삼 분에 클랜시 제이 자, 자비스? 클랜시 자비스의 비디오죠. 오, 깜짝아.
Move.
어흥.
Where did you find this guy?
어, 이거 내가 움직일 수 있어.
Give me a break, Pete.
Hey, I only work with professionals. Speaking of which, make sure the sound is right this time.
우와.
I don't want a repeat of Amarillo.
비디오 속에서 내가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That was two fucking years ago.
오.
I don't do A D R.
어, 사람이 있으니까 좀 마음이 편하네, 그래도.
This new guy? I'm not feeling it. Again? Just don't be surprised if we have to make a change. New plan.
아, 내가 촬영하는 사람인가 봐.
We do a walkthrough of the inside first, then we shoot the intro.
Just like we always do. Just try to say the show's name this time, okay?
인트로 영상을 찍는다고? 아유, 뭐 약간 공포 그런 걸 촬영하는 그런 공포 기사 같은 사람인가 봐요.
No problem. Tonight on Sewer Gators, another worthless fucking shithole. Happy?
Ecstatic.
아, 촬영 감독이네. 아, 제대로 찍어봐야지. 자, 스탠바이 하시고요. 자, 들어갑니다. 다큐멘터리. 자, 그 둘은 난관에 봉착했다.
Are we rolling? All right, let's go.
자, 이쪽, 이쪽으로 찍어야지. 이쪽, 이쪽 방면으로.
Get out of the way.
비켜, 비켜. 헛, 헛.
It's locked.
빠! 야, 내가 찍게, 마-, 찍, 찍, 찍게 줘, 줘, 비켜봐봐.
After you.
어, 그렇지. 아, 이 사람들이 진짜 촬영을 방해하는 거.
So, why are we in hell this time? Do you ever prep? What's the prep? Shitty house, spooky sounds. Ooh, is it haunted?
아, 뭐 피디인데 준비 하나도 안 해오고 온 거야, 지금? 아, 초점이 자꾸 흐려지는데?
Fuck. I was an anchor, you know?
Weekend sub, Pete. Not anchor.
What's that?
Nothing.
아, 이거 초점 되는 게 효과가 되게 좋다.
What's the story, Andre?
Abandoned farmhouse, missing family, foul play suspected. The usual.
How long did you say this place has been abandoned?
Three years.
어, 아까 우리 내가 있던 장소잖아.
Clancy, get a shot of this. Let's make a great cutaway. So, uh, Hillbilly Joe and his family go missing.
Not hillbillies, the Bakers. Jack and Marguerite Baker. And they were quiet, not backward. A lot of bad rumors about their son, Lucas. Bad seed, apparently.
아, 이것도 내가 아이템을 다 찾아볼 수 있네. 우와.
Ah, shit! I know I should have worn my good shoes.
아, 뭐 밟았니?
Oh, shit. Glad I had my shots. Although, this would make a great backdrop. Andre, what do you think? Andre?
Andre!
어, 안드레. 안드레 어디 갔어?
Andre! Clancy, you see where Andre went?
어, 나 이거 보느라고 못 봤는데?
Where is he? Unfucking believable. It's the last time I work with that guy. I mean, producers, they come and go, but a, a good cameraman like you, Clancy, you stick with me.
알았어, 알았어. 너 어디 갔니? 안드레? 안드레?
What the fuck was that?
어,
Did you hear that?
어, 어, 들었어, 들었어.
Andre?
안드레!
Where the fuck is he? Andre, where are you, man?
안드레 어딨어?
What the hell?
어?
You gotta be fucking kidding me.
어, 어,
All right, new deal. We, we find Andre and we go. I mean, fuck this show.
어, 이게 비밀 통로가 여기 손잡이가 있었네? 어, 어. 아, 안드레? 어, 여기 밑으로 내려가는 데가 있어.
You first.
뭐?
Need a nice hero shot of me coming down the ladder. So, uh, you first.
그래, 알았어. 나, 내가 먼저 갈게. 아, 참, 저 겁쟁이, 저 프로듀서.
What do you see? What is it?
아무것도 없어. 어! 안드레! 아, 안드레? 안드레? <laughs> 어떻게? 으... 어, 누구야? Oh my god.
내가 너를 바위에 내려칠 것이다. Them에서 you로 바뀌었어요. Them에서 I shall dash them, them에서 you로 바뀌었다는 거 보니까 원래 사람이 많았는데, 어, 그러면은 나도 가야 되니? 나 퓨즈, 퓨즈 찾아서 집에 가고 싶은데. 이씨. 일단 가보자. 자, 가보자. 아유, 나 진짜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아, 바퀴. 뒷문 열쇠. 열쇠다, 열쇠, 열쇠. 내려가는 길이 없겠지? 어, 열쇠니까 나갈 수 있겠지? 어, 씨, 씨, 씨. 저 뭐야? 저, 저 아저씨 뭐, 뭐, 뭐지? 아저씨 뭐예요? 어디 갔어? 빨리 나가자, 나가자. 어, 아, 아, 깜짝아, 씨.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저, 저, 아이템. 뒷문 열쇠. 아, 깜짝아. 어우. 아, 씨, 깜짝 놀랐네. 어, 가족이 된 걸 환영한대요. 뭐야?
Still.
어, 그 다음 영상이죠.
We gotta get the hell out of here.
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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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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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지금 칼에 찔린 사람이 아까 그 프로듀서네. 그리고 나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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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촬영기사.
배드 엔딩이라고? 아, 이게, 이게 끝이야? 네, 그렇습니다. <laughs> 난 배, 저는 배드 엔딩을 봤네요. 아, 엔딩이 또 다른 엔딩이 있는 건가? 어, 일단은 배드 엔딩으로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이천십칠 년 일월, 일월 이십사일 날 이게 지금, 어, 이제 곧 있으면은 발매가 되는데, 지금은, 지금 이 녹화를 한 건 일월 십구일이고요. 어, 이거 클릭을 해서 넘어갈 수 있는 건가? 아, 와. 일단은 잠깐 해봤는데 그래픽 자체가 너무 몰입도가 있고요. 오, 강렬한데요? 약간 기대를 할 만했던? 어, 강렬합니다. 어, 그래픽도 좋아서 그런 건지. 음. 그럼 시야각이 좁아버리니까, 오, 굉장한데요? 어, 시야각이 좁으니까 막 되게 더 막 그 안 보이는 거에 대한 공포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라, 아, 이게 시야각을 조정할 수 있어서 만약에 진짜 무서우신 분들은 이 시야각을 갖다 조금 옵션에서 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일단은 레지던트이블 세븐, 어, 비기닝 아워였고요. 어, 일단은 만약에 또 제가 한번 해봐서 또 다른 엔딩이 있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이거는 지금 TEASER 플레이니까, 어, 만약에 진짜, 어, 이 영상을 보고도 한번 해보고 싶은 분들은 한번 구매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도, 어, 기대가 많이 되네요, 이거. 어, 아이, 뭐, 만약에 재정적으로 제가 괜찮으면 한번 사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대박, 대박인데요, 이거? 너무 무섭다. 어, 이거는 제가 했던 그 에일리언과는 조금 다른 공포네요, 또. 어, 밀폐된 공간 안에서의 공포. 어, 아무튼, 어, 재밌네요. 어, 재밌었습니다. 어, 레지던트이블 세븐 비기닝 아워, 어, TEASER 플레이였고요. 어, 지금까지, 어, 촹근티비였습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